사랑하며 존경하는 일본 비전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일본과 세계 선교를 위하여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과 선교사님들 위하여 기도하고 후원하시는 기도의 동역자 여러분, 오늘은 팔월 이십삼일 오사카에서 서울 종로가 있는 일본 비전교회 예배 드리는 열다섯 번째 동영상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오늘과 다음 주간은 정부의 행정명령 순응하여 비대면 영상 예배를 드리기로 하였습니다. 우리는 지난 삼월과 사월에도 비대면 영상 예배를 통하여 현장 예배를 중단한 적이 있습니다. 만일에 그 당시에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예배를 드리면 죽인다고 하면 우리는 예배를 드릴 것입니다. 함에도 불구하고 이 코로나 사태의 이러한 때에 수고하시는 많은 분들의 권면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살아계신 우리의 하나님이시지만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통치로부터 온다고 하는 것입니다. 권력도 그 권력의 원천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질서 속에 있다고 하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때로는 우리 교회가 살아있는 권력을 대항할 때가 있습니다. 순교를 각오하고 싸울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대적한다고 하면, 신앙을 핍박하고 박해한다고 하면은 우리는 목숨을 걸고 그들과 싸울 것입니다. 그런데 행정명령은 순응하는 것이 좋다는 것이 우리 일본 비전교회의 생각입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로 삼십사 절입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 나타내려 함이라 하니라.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말씀하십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과 비교하는 많은 무리들의 질문을 받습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 같이 세례 요한은 스스로 이야기하기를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 예수님의 신들매도 풀지 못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이 신들매를 푼다고 하는 것은 종들이 하는 일인데, 그런데 그 종의 노릇마저도 감당하지 못하겠다고 자신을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당시에는 세례 요한의 세력이 엄청나게 컸습니다. 그래서 권력을 쥐고 있고 종교적 권위를 가지고 있었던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과 율법학자들과 제사장들이 사람을 보내어 사도 요한의, 세례 요한에게 네가 누구냐라고 질문합니다. 네가 메시아냐? 그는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은 예수님에 대한 세례 요한의 외침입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죄를 지고 간다고 하는 것은 어떤 뜻입니까? 이것은 돌을 옮겨놓는다는 이야기. 인간들의 모든 죄를 옮긴다고 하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세례 요한은 고백하기를, 물론 세례 요한은 예수님과 사촌 형제인 거 우리가 다 알지 않습니까? 엘리자베스와 마리아 이야기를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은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오늘 이 모습은 세례를 받은 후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시고 사단과의 전쟁 속에 영적인 실험을 통과하시고 영광과 환희 속에 승리의 그 예수님이 돌아오시는 그 장면을 보며 세례 요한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에 유대인의 어떠한 관념, 그들의 생각으로는 참담한 것입니다. 감히 하나님을 하나님이라고 야훼 여호와라고도 부르지 못하는 그들에게 그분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신약 성경에 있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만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었던 것이에요. 함에도 불구하고 세례 요한은 이야기하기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 이야기를 조금 하고 싶습니다. 이 코로나 사태는 결코 저주나 재앙이 아니라는 것을 저는 기도하면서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많은 것들, 누리고 있는 많은 것들, 재물뿐만 아니라 환경 그리고 사회 속에서 누리고 있는 문화적인 면들과 그리고 또 가지고 있는 명예와 어떠한 조그마한 힘에 우리는 빠져 있습니다. 저 자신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생각하지 아니하고 목사이며 선교사인 저희 자신, 저 자신마저도 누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광야로 나가는 많은 무리들의 그 애타는 그러한 순전한 믿음이 없는 자신을 보게 되었습니다. 광야에서 외치는 세례 요한의 그 야성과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이 저에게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사태는 결코 재앙이 아닙니다. 우리가 쌓고 있는 그 신바벨탑을 다시 한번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역사이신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아무것도 할 것이 없습니다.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것입니다. 언젠가 이영호 선교사님께서 우리 교회에서 선교사로 파송받을 때에 저에게 한 간증이 있습니다. 주님을 만날 때 주님이 물으시면 너는 이 세상에서 어떻게 무엇을 하다 왔느냐? 삼성에서 잘 누리고 또 나름대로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또 섬기고 있었지만 그러다 왔다고 고백하기가 너무나 어렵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사표를 던지고 자기령 선교사로서 달려가는 그분의 모습을 볼 때에 참 존경하는 마음이 듭니다. 우리는 우리의 것을 포기할 수가 있겠습니까? 가지고 있는 재산뿐만이 아니라 누리고 있는 문화적인 면, 또 사회적인 면, 편안함, 즐거움 이러한 것들을 버리고 광야로 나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세상 죄를 지고 간다. 이 세상 죄를 진다는 것은 돌을 옮긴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슬픔과 또 우리의 죄의 저주로부터 오는 많은 것들을 옮겨놓으신 하나님의 역사 속에 우리는 동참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함께 믿음의 영안을 열어서 세례요한이 외치는 그 광야로 나아가기를 여러분들에게 초대합니다. 우리의 영안이 열려서 광야에서 외치는 세례 요한의 야성의 외침과 그리고 모이는 사람들의 절박함 속에 나타나는 순전한 신앙이 다시 한번 우리에게 임할 때에 우리는 살고 한국 교회가 살고 세계 선교의 문이 열리고 진정한 그리스도의 평안이 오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또 한 주간 승리하십시오.
비대면 영상 예배로 드리기 때문에 다음 주일도 조금 이렇게 길게 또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한 주일 승리하십시오.